안녕하세요. 네, 진짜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네, 여기는 저의 일터 주방입니다. 네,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또 찍네요. 네, 항상 영상을 올리지만 요리 영상만 올려서 제가 또 구독자님들, 저희 가족, <laughs> 또 친척, 교회, 또 아시는 분들 오랜만에 제 얼굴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, 네, 이제 설 명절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네, 또 찾아뵙는 분도 계시고 못 찾아뵙는 분도 계셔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얼굴 영상을 <laughs> 담아서 <laughs> 네, 영상을 찍겠습니다. 네, 오늘 새벽기도 드린 거 말씀 같이 공유하고, 네, 같이 은혜 받으시기를 네, 기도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민수기 31장 1절에서 8절 말씀이었습니다. 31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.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. 3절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. 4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. 5절 각 지파에서 1000명씩 이스라엘 100만 명 중에서 12,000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. 6절 모세가 각 지파에 1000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. 7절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8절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. 아멘. 오늘은 민수기 31장 1절에서 8절 말씀이었습니다. 모세의 이야기가 나오네요. 미디안에게 여호와의 원수를 갚다. 네, 좀 왕들의 이름이 조금 발음하기가 힘들죠? 네, 오늘 성경 민수기 말씀 어떠셨나요? 좀 어려우신 분도 계시고 또 은혜 받으신 분도 계시고, 네, 오늘 새벽빛 예배 말씀은 민수기 말씀이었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성경을 같이 공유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성경 공부도 이렇게 가끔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네. 모두 다가오는 명절 잘 준비하시고요. 네, 또 얼굴 뵐 수 있는 분은 뵙겠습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 <laughs> 영상에서는 맛있는 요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